어, 안녕하세요. 아유, 오셨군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기안전연구원 전기재해분석팀의 홍성준 선임연구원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궁금해 말을 해 라는 이 코너에 맞게 이 궁금해하는 부분들을 제가 이제 아는 만큼 전달해 주는 게 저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 장마철에는 습기가 많기 때문에 이 누전 확률이 그 되게 올라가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누전 차단기가 동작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사실 사람이 이제 감전을 당했을 때 누전 차단기가 떨어지지 않으니까 이 바로 사망 사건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월급날에 월급을 받으면은 이 월급을 다 쓰고 다 써야겠다, 이 다 쓰기 전에 죽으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월급을 받으면 누전 차단기를 한 번씩 누르는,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죽지 말고 월급을 다 쓰시면. <laughs> 두 번째, 어, 건물 안팎의 전선 피복 손상 여부 체크. 아, 이것도 진짜 엄청 중요한데, 사실 전, 그 전선의 피복을 감싸 놓은 게 절연을 위해 감싸 놓은 것도 굉장히 큰 역할이거든요. 이 피복이 조금 까지게 되고 뭐 물기가 묻-, 묻거나 습기가 많이 있으면은 이 전선 전체에 누전이 일어난 거랑 다름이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서 거기를 이제 절연 테이프로 막거나 전선을 교체하거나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제 위험한 상황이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감전이 될 수도 있고 화재가 날 수도 있습니다. 가져가도 되나요? 세 번째는 이제 콘센트 플러그 커버가 정상인지 이 파손 여부, 이것도 아까 그 얘기했던 전선의 피복 손상 여부랑 비슷하게 제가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이제 콘센트 플러그, 플러그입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일체형으로 나와서 손상이 쉽게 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이런 플러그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분해를 해보면 이제 내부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특히 장마철에는 콘센트 플러그가 이제 손상됐는지 손상되지 않았는지 그거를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 콘센트 플러그 안에 보면은 이렇게 전선이 밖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콘센트 플러그가 이제 손상되면서 안에 있는 전선이 밖에 나와 있는 부분이 여기 옆에 나사에 닿거나 뭐 아니면 손에 닿거나 젖은 손으로 손에 닿거나 하면은 이 감전이, 감전이 될 수 있고, 트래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전류가 이 전선으로 흐르지 않고 어, 다른 경로로 흐르면서 이런 절연체에 탄화 경로를 형성시켜서 이 탄화 경로가 형성되면 그쪽으로 이제 미세 전류가 흐르게 되고, 이 미세 전류가 흐르면서 여기를 탄화시켜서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사실 오늘 좀 이따가 트래킹 실험을 하게 될 텐데, 이 전류가 흐르면서 이제 화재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이 콘센트가 손상이 되면은 바로 에이에스를 받아서 교체를 하거나 예, 사용하는 것을 이제 자제해야 해야 합니다. 사 번, 사 번, 이제 집안에 랜턴이 미리 준비되어 있는지. 사실 이제 정전이 되면은 집에 불빛이 들어올 광원이 없으니까 랜턴이 있으면은 집안을 돌아다닐 때 다치지 않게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 양초보다는 랜턴이 조금 더 안전한 게, 양초는 또 넘어지면 화재가 날 수 있으니까 랜턴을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휴대폰에도 다 랜턴 기능이 있어서 휴대폰을 잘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라디오, 이제 정전이 나면은 티비가 안 나와서 약간 심심해서, 정전이 났을 때는 저희가 티비도 안 되고 다른 것들이 안 되니까 이 배터리 있는 라디오가 있으면 사실 재난 상황을 바로바로 알 수가 있어서 핸드폰으로도 이제 산업부나 행안부에서 긴급 재난 문자를 계속 보내주고 있기 때문에 어, 라디오 대신 핸드폰을 가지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들은 이 차단기나 콘센트나 이제 어디에서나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트래킹으로 인한 전기 화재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